커피로 시작하는 산뜻한 아침인 것 같지만 한 시간 타고 이제 나라를 떠나야 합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간 이유는 밤 산책을 한 시간 넘게 해서 가버렸어요. 나라다. 나라역에 도착했어요. 아침 이제 한 열두 시 정도 됐는데 오늘은 자전거 빌려서 지하철로 이동하는 곳이 많이 없어서 자전거 빌려서 이동을 할 계획이에요. 숙소 가는 길인데 꽤나 괜찮아요. 교토는 너무 시골이었는데 여기는 약간 발달된 교토 같달까? 에어비앤비 숙소에 짐을 맡기고 이제 자전거 타러 갑니다. 아니 쟤네 그냥 저렇게 망부석처럼 그냥 앉아있어도 된게? 진짜 그냥 앉아있다. 우리의 바이크입니다. 이 사슴이 그려졌어. 완전 옛날 바이크네요. 우리는 고호쿠지에 도착했어요. 저게 기요미즈데라에서 본 탑이랑 너무 유사하게 생겨서 여기가 교토인지 나라인지. 사슴이 우리 아직 나라 공원도 안 갔는데 귀여워. 근데 똥 만져도 돼? 어? 맛있니? 뭘 먹고 있어. 너무 나라는 따뜻하네요. 벌써 제꼈어.
근데 지금 따뜻할 시간이긴 해.
그치? 지금 오늘 십일 도인데 내일은 십삼 도라니까 아마 더 더울 것 같아.
飲み物でコーラありますか？
コーラあります。
あ、じゃあ、
저는 이 말차를 먹어보려고요.
ざるそばとコーラ。
はい。
이거 시원한 거래?
응, 이거는 여기다 적셔 먹는 거야.
음. 헐, 너무 귀엽다. <laughs> 사슴을 해치며.
The Isuien Garden is consists of uh, two portions, two parts.
음, 음.
Yeah, this is. But uh, when uh, many guests come, uh, other other guests, can I take a picture of you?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시는 거지? 이 설명을 엄청 연습하셨겠지?
어. 그니까, 그러신 것 같아. 음.
나이도 꽤나 있으신 분들인데.
너무 잘하셔. 저희는 설명도 의도치 않게 잘 들었고 여기 학생이라 천 엔이 아니라 오백 엔에 잘 들어왔어요. 여기 한국 학생도 학생 요금을 받게 해주셔서 이제 바로 옆에 부다를 꼭, 꼭 보라고 하셔서 지금 꼭 보러 갑니다. 어딜 가나 사슴이 있네. 나라는 사슴의 나라. 나, 나 사슴의, 나는 사슴의 나라?
진짜 드립 같지도 않은 드립을 치네, 진짜 열받게.
<laughs> 안녕? 안녕? 어, 인사해? 어머, 애교가 많네. 너 왜 코에서, 코에서 왜 이런 게 묻는 거니, 아가야? 우리 만 원짜리 콤보 티켓을 끊고 들어갑니다. 여기가 도다이지. 아, 진짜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는데 진짜 높고 큰 것 같아요. 음.
풀 사이즈로 먹은 거지.
음, 저희는 이게 겨울 한정 일본 메뉴라고 해서 저는 이거 먹고 이거 먹어보려고요. 일본 한정 겨울 메뉴입니다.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얼그레이인데 얼그레이 티에 우유에다가 꽃향이 되게 많이 첨가된 그런 맛이에요. 근데 진짜 진짜 맛있다.
<laughs> 나 너무 웃기지?
야, 너 빡칠 것 같아, 조심해.
저는 일본 여행 평생의 숙제였던 아라비 모찌를 겨우 사서 이제 자전거를 곧 반납하러 갑니다.
근데 그 소스 없지?
소스 있어. 저희는 자전거를 반납하고 이제 야키, 야, 야, 야키니쿠를 <laughs> 먹으러 갑니다.
야끼니.
내가 오사카에서 먹고 싶었는데 다른 걸 먹느라 못 먹어서 나라에도 유명한 집이 있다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이십 분 걸어서 도착한 사토. 오늘도 저는 일본주를 마시죠. 하쿠신 스와이를 먹고. 이게 다 무슨 부위일까나?
이거 먼저 바르고 구워야 되겠지?
얍얍.
맞지?
이거 진짜 찌끄맣다.
금방금방 뒤집지 않으면 타버려.
신기한데? 근데 이게 소스 때문에 이거는데?
맛있어. 까매졌잖아.
정말 그냥 기본 맛 사케인데? 한국 소고기 엄청 부드러운데 얘는 조금 탱글하달까? 엄청 질기진 않는데 약간 탱글한 것 같네. 저는 어깨살 세트를 시켰어요. 그리고 버터 갈릭.
그럼 나는
마지막은 엉덩이살을 시켰어요.
이 와사비 집어가.
네, 네. 유...
야, 진짜 저항 없이 들려가는 거 너무 웃기네.
<laughs> 유전자는 못 속인다니까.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거 나도 똑같이 좋아함. 처음으로 큰 마트 갑니다. 여기 과자 종류가 편의점보다 짱 많아요. 편의점 무슨 포테이토칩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좋구나야. 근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무슨 캐릭터인지 알아? 몰라. 그냥 귀엽지? 응. <laughs>
진짜?
반찬이 나 이게 먹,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보고 싶었어. 마트에 이런 게 있는 게. 이렇게 해서 본 것도 진짜 도장 깨기 하고 있는 거잖아. 오늘 야키니쿠에서 너무 맛있게 먹고 우리 마트 들려서 까까 사서 이제 어, 마지막에서 두 번째 날 밤 마무리합니다. 초록불이네. 나라는 참 오사카보다 훨씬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오늘 하루도 여기까지. 안녕. 내일 봐요. 오늘은 저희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똑같이 자전거를 빌려서 이동을 할 거예요. 됐죠?
전병 꼭 줘야 한다고.
가봅시다.
봅시다.
고고고. 오늘도 저희는 짠! 정말 똑같은 전병 구매 완료. 다시 자전거 타고 사슴 사이를 으악! 지나가보자. 아가야, 전병 줄까? 생각보다 너무 좋아하는걸?
뺏어갔는걸? 어, 와, 저돌적으로 다가왔네.
<laughs> 어머. 야, 야, 콧바람. 왜?
아, 습격했어.
<laughs> 여기가 내셔널 뮤지엄이고요.
사가지 없네.
어제는 닫아서 오늘 왔어요. 오지 마! 따라오지 마! 아니, 아니, 점점 빨라져.
정병인 줄 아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전병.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널 너무 좋아하는걸? 너인지 전병인지 모르겠지만.
전병이지.
<laughs> 여기도 대학생 할인입니다.
이거 두 개 다 그냥 뜯어놓을까, 종이?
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자전거 저렇게 해놓고 유유히 너 도망가니? 뭘 잘했다고. 헐. 야, 저리 가. 네가 해놨잖아 이렇게. 어?
안 줄 거야, 너.
더 이쁜 애들 주러 가자. 어제 못 먹은 회전초밥 오늘은 문을 열어서.
현지 오면 스시를 꼭 먹어야 한다고.
근데 참치 진짜 한 번 먹어봤는데 갑자기 필이 꽂혀서 시켜버렸다.
어때? 별로야?
별맛 안 나. 이 정도 적당한 거 아니야?
음, 음, 음. 근데 와사비 혹시 좋아해?
응.
이거 먹어볼래, 한번? 한 번만 먹어봐, 진짜. 제발, 부탁이야. 한 번만 먹어봐.
와사비밖에 없어 안에? 아니면 문어랑?
와사비, 와사비. <laugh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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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맵지? 진짜 맵지? <laughs> 아싸, 성공.
야, 너 지금 보는데?
<laughs> 아싸, 성공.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짜릿해서 진짜 먹고 저기 할머니 뵙고 왔다니까?
점심인데 나름 선정했다며.
우리 좀 심한 것 같아. 체력이 왜 이렇게 거지야?
아니, 원래 자전거 타고 오르막길 올라가는 건 힘들어.
아니야, 우리 걸어 올라갔어도 힘들었을 거야.
아니야, 아니라고 생각하자. 우린 이거 자전거 때문에 힘든 거야.
그래, 우리 자전거 너무 낡아서 힘든 거야.
맞아. 저기가 사원인데 벌써부터 사슴이 막 저렇게 보이네요.
봐, 진짜 덜컹거리는 거 레전드. 와, 이 사진 진짜 크다.
아, 음, 음, 음. 완전 비포장도로. 바이브레이션 그냥 막 나올 듯. 거기 있어, 내가 갈게. 이리 와, 이리 와. 야, 나눠 먹어. 아! 야! 하지마!
야, 듣겠냐고.
여기 사슴 한 마리 더 있다. <laughs>
어, 야, 뛰어 올라왔어.
얘들아, 없어. 없어. 나와. 나와. 위에 크림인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이었어.
응.
우와, 이거 진짜 시럽, 시럽 맛밖에 안 나. 저걸 왜 자꾸 탐내지?
야, 나 자전거 세워야 된다고.
와보니 자전거가 처참하게 쓰러져 있네요. 지도도 누가 뺏어갔고요.
저리 가, 저리 가.
너지? 우와.
お待たせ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どうぞ。お願いします。はい、
라시란 단어에 꽂혀서 그냥 막 들어와 버렸어요. 요거트 스무디는 아니고 요거트 라떼? 이런 느낌?
와, 진짜 요거트야.
음, 정말 밥인데? 볶음밥?
밥, 근데 이 밥이 좀 신기해. 우리나라 밥이 아니야.
완전 포슬포슬하네. 바나나 라시.
할 말을 잃었어. 바나나와 물과 요거트? 어때, 맛있어?
음, 떡이야.
<laughs> 엄청난 설명이군. 또 익숙한 풍경이죠. 숙소에 있다가 자전거 반납하고 조금 돌다가 저녁을 먹으러 가보려고요. 한 1시간을 정처 없이 헤매다가 결국 직장에도 좀 있어서 여기로 들어가 보려고.
はい、それでお願いします。
그냥 새우인데? 나쁘지 않아.
그냥 하나 이렇게 쑥 빼먹, 빼먹으면 돼.
음. 맛있다.
맛있어? 아, 깜짝이야. 나 맛없는 줄 알았어. 별로야?
그냥 이냥 저냥 그냥 그냥 사케 맛.
알코올 맛이 좀 세네. 목이 화하다.
아이스크림. 역시 후식은 아이스크림이지. 오늘은 짐을 싸서 간사이 국제공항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다시 올라갈까? 이온몰 가는 길이 너무 시골이에요. 너무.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서 팔에 근육이 생길 것 같은데 저기 보이는 몰이 이온몰이에요. 근데 여기 진짜 하늘 예쁘게 나온다.
근데 저쪽은 약간 좀 비쌌단 말이지.
맞아.
여기 들어갈까?
여기 갈까? 가자. 저의 샐러드입니다. 삼천팔백 원짜리 아이스크림 케이크.
집, 오, 반지.
<laughs> 갑자기 짐이 생겨버렸어요. 여기가 신발이 싸다고 해서 예쁜 게 있길래 하나 사버렸습니다.
만 엔이고 저게 만 원이야. 이게 사는 게 낫지 않냐? 더 많이 들었는 거?
너무 힘들어요. 버스 찾는 거 너무 오래 걸렸어. 빙빙 돌아서 찾았어요. 빙빙 돌아서. 여기가 호텔이랑 이어져 있어가지고 우리가 호텔 아래로 갔다가 정말 어이가 없는 게 제일 터미널이 아니라 이 터미널로 와서 뭐 로이스 파운드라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있는 것만 몇 개 사고 정말 멘붕 와가지고 얼굴이 다 빨개지는 거 있지. 아무튼 그렇게 진짜 일본 여행 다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
돈 맞고.
간만에 고쿠치와 함께한 재미난 일주일 여행. 바이바이.
너무 더러워.